안녕하세요. 동탄 지식산업센터 앤 사무실 티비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매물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사무실이 육억 칠천이라면 믿으시겠어요? 같은 평형 대비 신규 분양 물건이 광교는 십육억, 오산은 구억 오천. 하지만 여기는 평당 구백십칠만 원. 동탄 실리콘앨리의 실매물입니다. 전용 서른여섯 평, 분양 칠십삼 평. 게다가 고급 인테리어까지 완비된 공간이에요. 대표실, 임원실, 회의실, 탕비실, 창고까지 알찬 공간에 추가 에어컨 설치도 완료됐습니다. 이 정도 인테리어라면 비용만 해도 수천만 원. 그런데 이 모든 걸 포함해도 매매가는 육억 칠천입니다. 그럼 동탄 실리콘앨리는 왜 다를까요? 법정 대비 백팔십육 퍼센트 넉넉한 주차, 영화관, 피트니스 공용회의실 천여 평의 고급 로비, GTX-A 인접, 경부고속도로 기흥IC 일 분 거리, 입지, 시설 브랜드, 인테리어, 가격까지. 완성형 오피스라는 말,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수요는 넘쳐나는데 진짜 좋은 매물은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풀인테리어된 저렴한 사무실. 실입주 기업은 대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가능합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동탄 지식산업센터 앤 사무실 티비가 현장 연결부터 입주 상담까지 직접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공삼일 삼칠삼 공칠공공으로 전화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저희 채널을 구독해두시면 동탄 지식산업센터 신규 매물을 바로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